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ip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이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원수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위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의 길을 걸어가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재앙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이 축복과 이 불순종의 그 시간을 잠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신다고 하셨습니까? 바로 첫 번째는 철 따라 비를 내려 풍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주신 축복을 대적들이나 오늘 기록된 원수들에게 빼앗길까 염려하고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지켜주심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축복의 마지막 단계는 하나님께서 성전, 성막을 세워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재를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주시는 가장 놀라운 축복입니다. 자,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어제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저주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질병에 시-, 시달리고 대적에게, 오늘 기록된 원수들에게 주신 축복을 빼앗겨서 평안이 깨어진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 첫 번째는 빼앗겼다면 두 번째는 가뭄이 시작돼서 이제 하나님 편에서 아무것도 주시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땅에 들짐승이 가득하다 주님께서는 그 재앙을 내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사람이 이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말할 수 없이 늘어났는데 이 땅이 그렇게 황폐해져서 사람이 느는 것이 아니라 들짐승이 늘어서 우리의 자녀들을 물어뜯어도 어찌할 수 없는 세상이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온 세상이 전염병과 기근에 시달린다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에 모여도 성읍 안에 모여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전염병과 기근에 시달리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대항하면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대항이 이제 열방을 사용하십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나라들과 수많은 민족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수많은 원수들을 사용하시는 단계가 이제 우리가 읽고 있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래도 대항하면 이제 열방과 전쟁이 시작되고요. 그 절방 전쟁에 져서 우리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내가 만든 성전과 내가 만든 성읍을요, 하나님께서 다 파괴하시고 결과 우리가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레위기에 시작된 이 약속의 말씀은, 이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져서 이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 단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삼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원수의 땅에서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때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가 되리라. 지금 땅이 황무해졌다는 겁니다. 땅이 황폐해졌다는 겁니다. 이 나라가, 이 하나님의 나라가 황폐해졌다는 겁니다. 누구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황폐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시냐? 원수들을, 열방들을, 온 민족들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삼십육 절 보면 너희가 남은 자에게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마음에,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ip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릴 것이라. 이제 그 이 황폐한 땅에서 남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 쫓기듯 도망하듯 원수들의 땅에 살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 저주를 잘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계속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계속 강조하십니다. 성전 파괴도 내가 했고, 너희가 포로로 끌려가는 것도 내가 했고, 원수들에게 끌려가고 원수들에게 짓밟히고 원수들에게 쫓아가는 것도 누가 하셨냐? 내가. 그래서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부터 쭉 읽어보면 모든 재앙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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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나님은 축복도 내가 하셨다고 말씀하시지만 그것보다 더 긴 성경을 할애해서 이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모든 재앙을 다 내가, 내가, 내가. 축복이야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시는 게 참 감사한데 이 땅에 일어나는 수많은 재앙들 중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왜 끊임없이 강조하시는가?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앗수르에 망하고 바벨론에 망해서 이제 그들이 멸망당하고 끌려갈 때 그들은 이 재앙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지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들은 이제 우리가 왜 망했나, 우리 땅이 왜 황폐해졌나, 우리 자녀들이 왜 포로로 끌려가는지, 누구 때문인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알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왜 망했죠? 앗수르가 강해서입니까? 바벨론이 강해서입니까? 하나님은 절대 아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으신 겁니다. 앗수르, 바벨론 그 나라가 강해서, 이 민족들이 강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들이 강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황폐해진 것이 절대 아니라, 이 세상이 강하고 이 세상의 유혹이 강하고 이 세상의 힘이 강해서 우리의 삶이 무너진 것이 절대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는 사단의 힘이 강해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무엇을 강조하시는가? 내가를 강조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면서, 아, 앗수르가 강해서가 아니지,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지, 누가 하셨다를 주님께서 기억하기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실제로 이스라엘이 타락하기 전까지는요, 앗수르란 이름은 등장조차 하지 않습니다. 민수기에 한번 등장했던 그 앗수르란 나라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흥망할 때, 가장 어 뭐라 그러죠? 번성할 때에, 그리고 그 가장 번성해서 타락하기 시작할 때에 앗수르가 등장합니다. 그 전까지는요, 앗수르는요, 그냥 어, 이름만 있는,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나라였습니다. 왜? 그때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열왕기하 십오 장 전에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는 일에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앗수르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가장 강성할 때가 언제였냐면, 북이스라엘 때는 여로보암 이 세 때였고요. 남유다 때는 웃시야, 웃시야 왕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사십 년이 넘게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웃시야가 오십일 년이나 되는 시간을 다, 다스렸습니다. 한 왕이 어, 오랜 시간 동안 나라를 다스렸으니까 나라가 안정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가장 강할 때가 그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을 회복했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가 바로 여로보암 이 세 때와 남유다 웃시야 때였습니다. 이 시간이 겹칩니다. 이 시간대에 가장 강했고 가장 번성하고 가장 영광이 드러냈습니다. 그때는요, 앗수르가요 등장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번영되니까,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살만하니까 그때 무엇에 빠지는가? 그들이 바벨, 그, 그들이 바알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경제정의를 부유하고 번영하니까 극도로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갑자기 망했었던 앗수르에서 디글랏이라는 디글랏 빌레셀이라는 왕이 어느 순간 열왕기하 십오 장에 어느 순간 딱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절대 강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자 어디선가 망해 있었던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이 앗수르를 가리켜서 진노의 몽둥이 막대기라고 말씀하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자 하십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괴롭히는 수많은 원수들이 흥하고 망하는 것이 누가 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을 절대 잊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원수들, 모든 대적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데, 자, 하나님이 언제 우리의 원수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언제 우리의 원수들을 망하게 하시고, 언제 우리를 괴롭히는 그 원수들의 힘을 강한 가장해 하셔서 우리를 쫓기게 하시고, 언제는 원수들이 짓밟히게 하시는 그 중심에 지금 누가 세워져 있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세워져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열방은 지금 누구에게 달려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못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지, 그들이 강하다고 우리가 망하고 그들이 약하다고 우리가 잘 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세상이 강하면, 세상의 유혹이 강하면 세상이 점점 황폐해졌다고 우리가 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지금 이 우리의 나라와 열, 이 전 세계가 지금 타락하고 이 세계가 점점 이상해져서 우리가 어렵게 힘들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의 흐름대로 역사가, 하나님의 흐름대로 역사가 흘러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들, 즉 하나님의 부름받은 제사장들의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원수들은 맥을 못 춥니다. 절대 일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며 이렇게 하여도 이렇게 하여도 이렇게 하여도 계속 돌아오라 하는데도 우리가 불순종하고 성소를 향해 나아간 것이 아니라 우상을 향해 나아가면 그때 어느새 누가 일어난다? 이 세상의 원수들과 열방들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즉 세상이 강해서 우리가 무너져 있는 것 아닙니다. 세상이 강해서 우리가 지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우리가 세상에 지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용하시면서 내가 안다, 내가 안다, 내가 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항하고 불순종할 때. 그러면 열방이 일어서고 무너지는 것 결국 누구에게 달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 나라들. 그러면 열방이 무너지고 열방이, 열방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것 지금 똑같이 말하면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오늘 이곳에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제사장 한 명 세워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흥하고 하나님을 괴롭히는 원수들이 이름조차 없이 사라지는데 열방이 일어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왜 괴롭히냐? 결국 우리와 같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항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결론이 내어집니다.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살, 삼킬 것이라. 너희의 남은 자가 너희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우리가 약해서 지고 있던 것 아닙니다. 세상이 강해서 우리가 지고 있던 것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이 험해서 이 세상의 종처럼 살아가고 있던 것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이 강해서 무너지고 있던 것 아닙니다. 세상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오늘도 불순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순종하면 세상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 앞에서 이름조차 내지 못하는 우리가 그들을 짓밟고 그들을 이기는 가장 강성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그것에 온 세상에, 온 세상의 원수들의 그 길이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